네, 안녕하세요. 미나의 리뷰 앤 프리뷰쇼 김민아입니다. 한 주의 시작 이종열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음. 네, 위원님.
네.
저희 진짜 오랜만이에요. 그쵸?
오랜만이고요. 지난주에는 목요일 날 베이스볼 S 왔다가 취소돼서 가고, 금토일은 이제 고척 중계였거든요. 고척 가서 취소, 고척 가서 취소, 취소돼서 잘 뭔지 모르겠어요.
음.
뭔가, 뭔가 계속해서 아쉽기도 하고, 걱정스럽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입니다, 지금.
네. 네, 저희가 지금 다 이런 상황을 느끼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미나리도 지금 월요일, 목요일 모두 결방을 했고요.
맞습니다.
저희도 좀 오랜만에 리뷰 앤 프리뷰쇼 함께 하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한 주 빼먹었던 지난주의 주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모두 경기를 치른 팀은 없습니다. 에스에스지가 유일했고, 어, 지지난 주말, 그 주말 경기가 월요일까지 이어지게 되면서 일곱 경기를 치렀던 에스에스지는 삼 승 사 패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케이티가 네 경기 치르면서 일 승 삼 패, 엘지는 월요일 경기 단 한 경기를 치르면서 일 승을 가져가게 됐고요. 삼성은 이 승 이 패를 나눠 갖게 됐습니다. 그리고 기아가 육 연승을 달리면서 칠월에 상승세 분위기를 탔습니다.
지금 저희 미나리가 하는 게 지금 주식 투자하는 것처럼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최근에 보면 자동차에 들어가는 반도체가 품귀 현상으로 자동차 생산 라인이 스톱할 정도라고 하거든요. 그 정도로 부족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다는 얘기는 자동차 반도체에 들어가는 주식을 사야 되잖아요.
네. 음.
그런 것처럼 최근엔 기아 주식을 사야 됩니다.
오, 맞아요, 맞아요. 기아.
연승을 달리고 있잖아요, 이제.
진짜. 아, 기아가 막 오 연패 빠지면서 사실 희망이 없다까지도 막 기사가 쏟아졌던 기아인데요.
그렇죠.
지금 육 연승으로 어, 가장 좋은 상승세를 달리고 있습니다. 어, 상위팀부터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엘지입니다. 엘지는 월요일에 단 한 경기를 치렀고 월요일에 이 사 일로 끝내기 안타를 때리면서 홍창기 선수가 베스트 플레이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홍창기 선수가 만약에 없었다면, 그래서 엘지 팬들이 이야기하는 게 문보경 선수와 홍창기 선수가 없었다면 과연 엘지가 지금 상위권 싸움을 할 수 있을까 정도예요. 그리고 주간야구에서 했었던 더블유에이알 수치에서도 전체 선수 중에 지금 탑 파이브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좋은 활약을 하고 있는 선수가 홍창기 선수인데, 홍창기 선수가 작년에 비해서 올해 진화하는 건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아주 강력한 경쟁들, 경쟁자들과의 사이에서 살아남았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저는 봐요.
음.
그러니까 제가 보는 건 이형종 선수, 채은성 선수, 이천웅 선수, 거기에 김현수 선수라는 내노라는 외야수들과의 경쟁에서 본인이 살아남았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 살아남으면서 본인만의 노하우를 터득했고, 지난 시즌에는 출루에 포커스를 맞췄다면 이제는 지금 보이는 것처럼 끝내기 안타라든가 클러치 상황에서의 능력이 좋아지면서 홍창기 선수의 가치가 더 높아지지 않았나. 완전히 블루칩이거든요.
네.
주식 사야 됩니다.
어, 그렇습니다. 홍창기 선수 지난해는 발견을 했다면 올해는 본인의 가치를 증명하는 시즌을 보내주고 있는데요. 또 끝내기 안타까지 때려내면서 어, 엘지에게 일 승을 선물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엘지가 지금 여섯 경기를 모두 쉬게 된 상황인데요. 어, 이것도 좀 아이러니하네요.
아이러니 플러스 제가 볼 때 굉장히 걱정스러운 부분이에요.
음,
그러니까 투수들 같은 경우는 휴식을 통해서 좋아질 수도 있는데 야수는 좀 달라요. 야수는 특히나 백사십 킬로미터 이상의 공을 계속해서 보면서 때리지 않으면 적응이 쉽지 않거든요. 지금 강제로 <laughs> 육 일을 쉬는 바람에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마이너스 요인이 많거든요.
음.
타자들 같은 경우는 좀 어려움을 겪을 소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지금 유일하게 한 경기를 치른 팀은 유일하게 엘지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어, 저희도 뭐 장마 때문에 삼 연전이 취소되기도 한데 이렇게 육 연전이 모두 취소되는 경우는 저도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은 치열한 상위권 다툼을 펼치고 있는데요. 이 승 이 패를 지난주에 기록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원태인 선수가 리그에서 가장 먼저 십 승 달성에 성공을 했죠.
그러니까 원태인 선수가 롯데와의 경기에서 우천으로 중단이 되면서 저는 투수로 바꿀 줄 알았거든요.
음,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기다리지 않았나요? 그쵸?
그러니까 저는 집에서 보는데도 힘들더라고요. <laughs> 기다리는데.
음, 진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올라와서 결국 승리 투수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큰 경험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라면 투수를 교체할 수 있었는데 코칭 스태프하고 아마 상의를 했을 거예요. 이 부분에 있어서.
음.
근데 제 생각은 아마도 원태인 선수가 나간다고 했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본인이 본인 피칭을 해서 승리를 땄다는 건 다음에 등판했을 때 훨씬 더 좋은 피칭을 할 확률이 있고 또 원태인 선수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확실한 동기부여가 있잖아요. 올림픽에 나가는 것도 있고 또 팀의 에이스고 십 승 투수 처음이잖아요.
네. 음.
그래서 특급 선수를 나누는 기준은 투수들 같은 경우는 십 승, 타자는 삼 할 타자를 이야기하는데 이 십 승의 벽을 뚫었다는 건 십 승, 텐 승.
십 승 너무 싫어. <laughs> 네.
<laughs>
<laughs> 네. 원태인 선수 본인도 이제 이런 기록에 대한 애착이 좀 있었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리그에서 가장 먼저 전반기 종료 이전에 십 승을 달성하면서 본인의 기록도 세우게 됐습니다. 어, 에스에스지는 김성현 선수 만루포로 연패 늪에서 빠져나올 수 있게 됐고요. 또 엔씨도 좀 뒤숭숭한 가운데 일 승 일 패 나성범 선수 기선제압하는 이 홈런을 때려냈던 나성범 선수의 활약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손아섭 선수가 비공식 이천 안타를 기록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그 두산전 서스펜드 경기로 인해서 그 인정이 안 된 안타가 지금 차곡차곡 쌓여 있거든요.
그래서 칠,
그러니까 어떤 안타가 지금 이천 안타가 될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안타 칠 때마다 공 좀 이렇게 숙이고 공 좀 보내달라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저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어머, 이제 손아섭 선수가 지금 벌써 삼 할도 넘어섰더라고요. 안타만 치면 다들 손을 이렇게 흔들어요. 근데 이제 그 공 챙기라고.
<laughs> 그렇죠.
근데 사실 좀 헷갈릴 것 같아요. <laughs> 써놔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계속해서 잘 써놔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천을 써놓고 거기에 영을 쓸지 일을 쓸지 이를 쓸지.
거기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laughs> 마이너스 삼.
<laughs> 오, 오늘 좀 웃겼네요.
재밌어요? <laughs>
<laughs> 내 취향 저격.
아, 요런 거 재밌어 하시네.
와, 어, 이거 재밌다.
집사람이 항상 얘기해. 재미 하나도 없다고.
<laughs> 자, 그리고 기아 얘기를 꼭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육 연승을 달리고 있고요.
네.
권혁경 선수입니다. 밥 먹다가 콜업된 썰. 이거는 꼭 얘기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이거는 반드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두 선수가 밀착 접촉자로 해서 포수가 빠지면서 갑자기 지금 뭐 밥 먹다가 <laughs> 왔다고 하는데, 제가 프로야구 선수였고 저도 뭐 야구를 계속 했었는데 투수들이 던지는 피칭 저도 잘 잡기 어렵거든요.
갑자기. 음.
뭐 포수야 이제 당연히 잡겠지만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투수하고 포수는 호흡을 맞추지 않으면 쉽지가 않거든요.
어.
그럼 이의리 선수하고 이날 하는 모습은 계속해서 했던 선수 같은 모습, 모습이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렇다는 얘기는 준비를 잘하고 있었던 것으로 저는 판단이 돼요.
네. 어.
그리고 일 회 바로 도루하는 선수 잡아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이 선수가 준비를 완벽하게 하고 있었나?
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누구에게나 기회는 줄 수, 기회가 올 수는 있지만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건 준비한 사람만 잡을 수 있다고 하는데 권혁경 선수가 일단 잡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정말 인상적인 활약을 해주면서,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참 없을 거 아니에요. 뭐 갑작스럽게 뭐 부상을 당해서 다음날 콜업이 되는 상황도 있겠지만, 갑작스럽게 이제 밀접 접촉자로 이제 주전 포수 두 명이 다 분류가 되면서 권혁경 선수가 일 군에 콜업이 됐고 바로 일 군 무대에서 뛰게 됐는데 너무나 제 역할을 잘 해주게 됐습니다.
그럼요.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급증하면서 케이비오 리그에도 변수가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엔씨 다이노스와 두산 베어스에서 확진자가 나오면서 잠실과 고척 경기 사흘째 취소되는 사태가 펼쳐졌죠. 그리고 케이비오는 긴급 이사회를 열고 리그 중단에 대해서 의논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 저희가 코로나십구 발생 시 대응 원칙 및 세부 지침을 다시 한번 좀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단 내 발생 상황 시에는요, 역학조사 결과에 따른 경기 재개 중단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역학조사 결과 구단 내 밀접 접촉자 발생 시에는 구단 내 확진자 및 자가격리 대상 인원수와 상관없이 구단 대체 선수를 투입해서 리그 일정을 정상 진행하게 하고요. 단 엔트리 등록 미달 등 구단 운영이 불가하거나 리그 정상 진행에 중대한 영향이 있다고 판단되는 경우 긴급 실행위원회 및 이사회 요청을 통해 리그 중단 여부를 결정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팬들 사이에서는 두산 구단 대처에 대해서 많은 의견들이 조금 있습니다. 케이티는 일군 코치 확진으로 경기 취소 사과와 함께 재발 방지 약속도 했었고, 또 한화는 지난해 확진 선수 실명 공개 및 동선 공개 엔트리 말소를 바로 했었는데요. 또 엘지도 뭐 어린이집에서 아이가 밀접 접촉자로 분류됐다 했을 때 이름 공개하고 엔트리 말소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산 확진 선수 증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고를 하지 않고 경기를 출전을 시켰다, 이런 이야기가 있고, 또 선수들의 이름이 조금 티가 날까봐 엔트리 말소를 의도적으로 하지 않았다, 이런 이야기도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참 여러 가지 소문까지 돌고 분위기는 참 안 좋고요. 또 확진 선수 중에 정원초가 입실 금지 지침을 어겼을 가능성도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문제가 생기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이 지금 돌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은 빨리 정리를 해서 발표를 하는 것이 어,
어, 중단 떴어요.
어, 중단.
엠비씨 피셜.
아,
이번 주부터 팔월 구일까지 휴식, 팔월 십일 리그 재개.
오피셜이에요?
중단 이게 엠비씨, 아니요, 그거에 떴어요. 이제 다 뜰 것 같아요.
아, 이, 우리 일 순위인데
아. 저희가 지금 이제 녹화를 하고 있는 가운데 케이비오의 발표가 났습니다. 리그를 중단하겠다라는 발표가 있네요.
참 이게 일주일 남았는데 뭐 여러 가지로 좀 아쉬운 부분도 있고 또 선수들의 건강 문제라 이게 또 쉽게 이야기할 수 없는 부분인데 정말로 이게 격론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지금 시간이 굉장히 늦어졌는데 뭐 하여튼 여러 가지로 좀 아쉽습니다.
네. 저는 좀 사실 이해하기는 좀 쉽지 않아 보이고요. 뭐 강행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도 맞진 않아 보이고, 리그를 왜 중단해야 되는지 잘 이해가 잘 안 되는 상황에서 갑자기 이렇게 발표를 해버렸습니다. 뭐 어떤 구단의 이런 이유를 든다기보다는 가장 아쉬운 부분은요, 이제 올림픽을, 올림픽 브레이크를 단 여섯 경기밖에 남기지 않은 상황에서 그냥 월요일에 이런 발표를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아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세 시부터 지금 회의를 해서 세 시간 반 동안 도대체 어떤 이야기를 한 걸까요?
그러게요. 아마도 아마 격론이 왔, 오갔을 것 같은데 저희 주간 야구도 지금 이 문제 때문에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뭐 들어가고 이러는데 참
네.
그러니까 리그가 중단된다는 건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네. 사실 뭐 지난해는 살, 사실 이런 리그 중단을 좀 피해갔던 케이비오 리그, 사실 자부심까지도 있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유일하게 모든 경기를 줄이지 않고 완주를 했던 케이비오 리그인데요. 이런 불상사가 이천이십일 시즌에 닥쳐오고 말았습니다. 세 시간 반 이상이 걸린 이런 결론이 우리가 원했던 그런, 음, 결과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사실 올림픽도 염려가 되고요. 올림픽에 참가하는 선수단도 염려가 되고 그 올스타전도 있지 않습니까?
아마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음.
지금 리그가 중단됐다면 올스타전도 어려울 확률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사실 또 이제 구단들이 경기 수를 줄이는 거에 대해서는 그 여러 가지 문제가 또 자금적으로도 좀 엮여 있다고 합니다.
그럼요.
그래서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것 같은데 뭐 건강이 우선이다라는 이유를 들어서 이렇게 리그 중단을 발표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전반기가 갑자기, 갑자기 끝나게 되는 이 순간이 됐네요.
그렇죠. 지금 전반기가 지금 갑자기 끝나면서 이제 후반기가 과연 어떻게 될지 저도 이제 궁금하게 된 게, 예를 들자면 엘지가 지난주에 여섯 경기를 못했거든요.
네.
그럼 이번 주 여섯 경기면은 일 주, 이 주에 삼 주를 놀게 되잖아요.
네.
그러면 한 달하고 또 일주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간이면 거의 캠프 기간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렇다는 얘기는 이제 후반기는 사실 예측이 불가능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음. 네.
이제 각 팀들이 외국인 선수도 교체를 단행을 했고 그 선수들이 준비를 해, 하고 나서 지금 들어온다면 가장 큰 변수는 이제 올림픽에 출전했던 선수들의 기량이라던가 올림픽에 출전했던 선수들의 피로도가 가장 큰 변수로 작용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네. 아, 이렇게 갑작스럽게 사실 저희는 중단이 될 거라고 예측을 하고 이 미나리를 시작을 했던 게 아니어서 지금 약간 분위기가 좀 가라앉긴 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반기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뭐 간략하게 정리를 좀 해보면요. 케이티가 일 위 자리 승률 육 할을 지켜내면서 전반기를 마무리하게 됐고, 가장 많이 경기를 치른 팀은 삼성과 에스에스지 여든 경기를 치르면서 전반기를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가장 적게 경기를 치른 팀은 엘지, 엔씨, 두산, 기아가 됐고요. 팔십 경기와는 비교를 해본다면 여섯 경기 차로 뭐 여섯 경기를 덜 치른 채 경기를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후반기도 거의 뭐 보통 이제 삼분의 이를 하고 후반기는 삼분의 이를 치르게 되는 게 시즌인데, 이렇게 된다면 거의 뭐 오 대 오 정도로 봐야 될 것 같고, 후반기 예측을 간략하게 해보고 미나리도 전반기를 좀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강백호 선수가 사 할은 깨졌지만 삼 할 이상 고타율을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후반기에 강백호 선수의 사 할을 볼 수 있을까요?
저는 사 할보다는 삼 할 구 푼 쪽의 확률이 좀 있다고 봅니다.
음, 삼 할 구 푼도 꽤 높죠.
어, 굉장히 높은 거죠.
음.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건 만약에 강백호 선수가 사 할을 넘길 수 있다면 강백호 선수 다음에 사 할 타자도 다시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왜냐하면 다들 사 할, 특히나 삼 할을 최고의 타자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근데 삼 할이 아니라 사 할을 만약에 뛰어넘으면 그 선수를 다시 뛰어넘는 선수는 더 나올 수 있다고 보거든요.
음.
그래서 강백호 선수가 사 할을 칠 수 있다 없다를 논하기 전에 저는 강백호 선수가 사 할을 때렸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고 나면 최, 최, 최고의 선수의 <laughs> 기준은 사 할이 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강백호 선수가 사 할을 때렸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네, 후반기에 더욱더 이제 지켜내는 건 더 어려워질 강백호 선수의 이 타율인데요. 사 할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후반기 좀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국내 선발 다승왕 도전 경쟁은 이어지겠습니다. 원태인이 십 승을 챙기면서 전반기를 마무리하게 됐고, 김민우 선수는 구 승에, 어, 이름을 올리면서 전반기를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두 선수도 끝까지 팽팽한 도전을 할 것 같아요.
두 선수 모두 다 팽팽한 접전이 예상이 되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건 일단 승리를 따기 위해서는 팀 성적이 쫓아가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봤을 때는 후반기에도 원태인 선수 쪽이 조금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원태인 선수가 올림픽에 가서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또 원, 어, 어.
근데 마찬가지로 김민우 선수도 같이 가기 때문에 두 선수가 올림픽에서의 모습과 또 여러 가지 변수가 후반기 다승왕 도전에 사실 이 자체가 굉장히 흥미롭잖아요.
그렇죠.
젊은 선수들이 또 국내 토종 선수들이 십 승 구 승으로 지금 다승 경쟁을 하고 있다는 이 자체만으로도 저는 일단 큰 박수를 보냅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 이 선수들이 여섯 경기를 치르지 않는 것도 전 벌써 너무 아까워요.
<laughs> 아깝죠?
아쉽고. 이거를 지금 거의 뭐 한 삼, 사 주, 사 주를 기다렸다 다시 얘기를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아쉽습니다.
그렇죠.
이제 정말 더 재밌어지는 리그인데 이거를 갑자기 중단을 시키다니.
그러게요.
하, 그럼 또 후반기 예측을 이어가 볼까요? <laughs> 선두 싸움의 결말은 어떻게 이어지게 될까요?
<laughs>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사 주를 쉬었다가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 예상이 거의 어렵다고 봐야 되는데, 일 위 케이티고 이 위가 엘지, 그 다음에 삼성, 에스에스지로 가는데, 엘지는 일 위와 두 게임 차, 삼성도 두 게임 차, 에스에스지는 네 게임 반, 엔씨가 여섯 게임 반, 키움도 여섯 게임 반이거든요.
삼성도 두 경기. 네. 네 게임. 네.
그러니까 그렇다는 얘기는 상대하고 삼 연전 맞붙으면 뒤집힌다는 얘기예요.
아, 그쵸.
그러면 뭐 예상하기 굉장히 어려울 수 있다. 그래서 보통은 전후반을 나누지 않고 브레이크 뭐 일주일 정도 쉬었다가 들어가면 연속성을 얻을 수 있지만, 지금처럼 거의 뭐 한 달하고 일주일을 쉬고 들어가는 경기는 사실 예상이 어려워요.
음.
그래서 지금부터는 거꾸로 팔월 구일 날 들어간다 그랬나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그때서부터 거꾸로 역으로 해서 캠프를 준비하듯이 전략을 잘 짜서 대비하는 팀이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막 예전에 막 전반기 있고 후반기 있고 이러지 않았나요?
전반기 있고 후반기 있고, 제가 선수 시절에 전반기에 성적이 나쁜 팀은 미니 캠프를 하거든요.
<laughs>
죽도록 연습합니다.
그러니까요. 거의 뭐 그런 분위기가 됐습니다.
지금 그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어요.
네. 자, 그리고 육 연승의 기아가 과연 롯데와 함께 팔 치홀이 가능할까? 어, 사실 기아 팬들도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기아의 코칭 스태프라면 이거는 굉장히 좋은 기회였거든요. 그러면 육 연승에 이번 주에 더 좋은 성적을 거뒀으면 동기부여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러면 삼 주를 쉬면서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이 행복하다는 거죠.
음.
아, 우리가 얼마든지 치고 올라갈 수 있다라는 희망을 가지고 갈 수 있는데 그걸 일단 없어지면서 사실 큰 동기부여가 일단은 사라진 부분을 잘 극복하는 것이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기아가 육 연승을 달리면서 칠월의 승률 일 위로 올라서게 됐는데 이렇게 칠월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과연 다시 시작되는 팔월에 이 팔치호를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을지 두 팀의 후반기 승부도 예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허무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생각한 거랑 달리 이런 왜 결론을 내렸는지 이제 기사를 좀 보면서 유추를 해볼 수 있겠지만 이거는 좀 납득하기가 어려운 결정이 아니었나 생각이 드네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저는 뭐 야구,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프로야구의 가장 큰 장점은 매일 야구를 볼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쵸. 야구는 매일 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가장 이게 매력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왜 중단됐는지에 대해서 저도 한번 좀 알아보고 싶어요. 지금 현재는 저희가 지금 속보만 받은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저도 보고 싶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뜨거운 후반기도 한번 기대를 해봐야겠습니다. 어떻게 사 주를 기다려야 될지, 물론 올림픽을 보면서 저희도 기다리겠지만 참 마음이 아픕니다. 그리고 또 엔씨와 두산 이렇게 된다면 이 두 팀의 어떤 좀 사전 대응이 너무 미흡하지 않았나, 그리고 선수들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걸리게 됐나에 대한 어떤 후문도 피하지 못할 것 같은데요. 약간 악영향을 주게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어쨌든 간에 출발 자체가 두 팀에서 시작됐다는 건 피하기 좀 어려울 수 있는 소지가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도 지금 사실 파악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뭐 기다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진 않지만 우선은 지금 당장 내일 야구를 하지 않는다는 것이 지금 이순철 해설위원은 광주로 가는 기차에서 <laughs> 다시 와야 되는 모두가 이런 사태를 맞이하게 됐다는 게 너무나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는 전반기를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자, 위원님은 좀 더 바쁘시겠네요. 올림픽 가셔야 되는데.
그러게요. 일단 마음이 좀 무겁습니다.
그쵸. 음.
리그가 정상적으로 진행이 된 후에 대표 선수들이 모여서 준비를 해서 올림픽에 갔으면 했는데 일단 일주일이 지금 중단되게 돼서 아마 대표팀도 스케줄을 아마 다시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안전이 최우선이다라고 했는데 그 올림픽 뭐 올스타전 같은 것도 다시 또 여론을, 여론의 뭇매를 좀 받을 것 같고 음, 좋은 소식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미나RE 이렇게 전반기 저희도 마무리를 해야 되겠네요.
그러게요. 지금 갑자기 여러 가지로 그냥 전반기에 상황이 이렇게 돼서 마무리까지 되게 됐습니다.
네, 지금 뭔가 화가 많이 나는데 <laughs> 하소연할 데가 조금 없고, 하지만 저희 같이 미나리의 어떤 올림픽 보면서 같이 응원할 수 있는 기회를 저희가 좀 만들어 보면서 어, 위원님이 또 어떻게 올림픽의 승리를 가져오시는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올림픽 대표팀의 큰 힘을 주시고 큰 응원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너무나 다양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게 됐는데 저희도 갑작스럽게 받은 속보를 전하면서 미나RE 전반기 이야기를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 잘 다녀오시고요.
네.
네, 또 저희가, 어, 대한민국 국가대표팀 이기는 날 꼭 전화통화 부탁드릴게요.
그럼요. 그럼요.
네, 출연해 주실 거죠?
아, 그럼요.
네.
약속합니다.
네, 이렇게 미나RE 갑작스럽게 저희도, 어, 전반기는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지금 일주일 만에 다시 하는데 <laughs> 또 못하네요. 엘지 선수들 마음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좀 아쉬움을 달래고자 미나리가 올림픽 특별판을 좀 준비하고 있는데요.
음.
또 이종열 해설위원이 국가대표 코치로 가시니까 대한민국 경기가 있는 날 저희랑 함께 하시면 되고, 또 이종열 해설위원과의 특별한 전화 인터뷰도 저희가 꼭 약속 받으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